안녕하십니까, 감성공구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그 북성로에서 자전거로 조금 가서 그 반월당 그 사거리 지하 식당 칸에 그 육천 원으로 즐길 수 있는 삼계탕 맛이나 닭곰탕, 어, 요거를 한번 먹으러 가겠습니다. 어, 약전 골목에 뭐 여기 약전 삼계탕이라든가 이런 거 좀 먹으면 좋겠지만 요즘 뭐 금리도 너무 비싸고 뭐 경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어, 육천 원으로 삼계탕을 한 그릇 먹어보겠다. 예, 요런, 요런 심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격이 너무 저렴하고, 어, 실화국밥 같은 경우에는 사천오백 원입니다. 그리고 현금 결제하면 그 오백 원씩 까주는, 예, 요런 팁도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자전거로 한번 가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
야, 이거 옛날에 <laughs> 유튜브 안 쉴 틈이 없네.
일 층 같아. 음.
그냥 뭐 삼계탕 같은 거네.
음. 예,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고기 양도 뭐 충분합니다. 한 끼 먹기에. 그리고 이제 밥도 안에 말려져 있기 때문에, 어, 이제 소화도 잘 되고 고단백 저지방, 이제 저칼로리 음식, 예, 아주 이제 육천 원에 한 끼에 뭐 식사를 하기에 충분하지 않나, 아, 이렇게 생각됩니다. 어, 그래서 뭐 양이 좀 많으신 분들은 한 마리 구천 원 이렇게 이제 드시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메뉴에 뭐 시락국밥 이것도 한번 먹어봤었는데, 어, 뭐 괜찮습니다. 이것도. 어, 그래서 그 큰 부담 없이 아주 저렴하고, 예, 요렇게 한 끼 간단하게 이제 때울 수 있는 그 맛도 있습니다. 맛도 괜, 괜찮고 하기 때문에, 어, 요렇게 반월당 만남의 장소 이제 이런 데 와서, 어, 한 그릇 간단하게 하셔도 이제 충분히 좋다. 예, 요렇게 이제 생각됩니다. 예, 그리고 일 인 쟁반에 딱 나오기 때문에 여기 혼밥하기 딱 좋습니다. 그 혼자 오시는 분도 많고, 어, 이렇게 뭐 혼자 앉는 좌석도 여러 있습니다. 이렇게 앉아가지고 간단하게 이렇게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
약간 작은 삼계탕 그런 느낌이네.
음, 그렇지. 음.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삼계탕이에요.
어,
예, 오천오백 원으로 극강으로 뭐 싸지 않나 이제 이래 생각입니다. 그 맛도 좋고 영양도 있고 오천오백 원 너무 싸고, 예, 그렇기 때문에 여기 한번 꼭 들르셔가지고 한번 그 맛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성공구 끝.